가자. 네, 엄마 가자.
약 먹는 거야?
응, 약 먹어요.
이 약을 뭐 하루 종일 뭐 약을 먹어?
한 시간마다 한 번씩 먹잖아. <laughs>
아휴.
약만 계속 들어. 어. 저거 뭐 들으신가 봐요.
아유, 오늘 연극 아주 그냥
맛있다.
이쁘게 잘 나오시네.
예, 아주 성공적으로 아주 잘했었습니다.
<laughs>
아주 그냥.
네, 감사합니다.
예, 꽃다발은 없습니다. 이제 이 노 선생님이 오늘 또 이렇게 우리 노 선생님이 이렇게 이제 맛있는 음식을 이렇게 사주셨어요. 오늘 연극 잘했다고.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어, 응.
아.
산 탕수육이 아주 쫀득쫀득하고 맛있네. 처음이라서 이거 목소리가 잘 나와야 되는데. 아유, 시끄럽구만. 나는 말이에요. 태어나서 어머니 아버지 얼굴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왜냐고요? 잘은 모르겠지만 거기가 기차역 어디였더라? 아, 그렇지. 천안역. 그곳에 버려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시설에서 18년, 또 다른 시설에서 32년, 지옥 같은 삶에서 벗어나고 싶었지만 나오기가 힘들어졌어요.
50살이 되어서야 세상 밖으로 나오게 되었지요. 시설 밖을 벗어나면 세상 밖은 위험하다고 다들 말리곤 했지만 난 드디어 용기를 내어, 자, 제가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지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네. 그러니까 그게
몬테소리.
아이고 참말로 지랄도 풍년이네. 아이, 심심해. 여기는 갈 데도 없고 볼 것도 없고 이 갇혀만 있으니까 심심하다. 아, 맞다. 어저께 동백이가 나간다고 자랑을 했다. 아이, 나도 나간다 그럴까? 한번 나가본다 그래야지.
아니 이게 뭔 일이요 도대체. 정말 환장하겠네.
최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미아 씨.
네.
안녕하세요.
아, 어저께요 동백이가요 여기서 나간다고 자랑을 어찌나.
예.
정말요 선생님?
예, 예.
정말이시죠? 아, 정말이시죠 선생님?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이야, 나도 나간다.
아.
이야, 나도 나간다. 야호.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매화 씨인가요?
네, 제가 매화예요. 매화.
아, 매화 씨구나. 저는 매화 씨를 도와드리려고 왔어요. 매화 씨를 돕기 위해 궁금한 점이 있는데, 매화 씨는 이곳 시설에서 살고 싶은지, 밖에 나가서 살고 싶은지.
나갈 거예요. 전 여기가 싫어요. 네, 자유요. 자유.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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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의 축하합니다. 축하해. 나도 나온 지 얼마 안 됐지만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 여기는 시설하고 달라. 새벽 5시 반에 일어나지 않아도 되고 밤 8시에 잠 안 자도 되고. 나는 제일 좋아해.
야, 네가 가봐.
네가 가, 먼저 가.
아, 네가 먼저 가봐.
아이, 싸그부터 나만 시키고 지랄이야.
아씨, 아, 너는 지난번에 코니 선생님이랑 가게 갔다 왔다야.
아이, 그래도 쑥스럽단 말이야.
그래, 그래, 이거래 비슷한데.
너 뭐 살 건데?
아, 우리 그냥 새우깡 사자. 저거를 내고.
여기 돈 들었대?
그랬어.
그래, 그럼 새우깡 말고도 우리 또 맛있는 걸 좀 사자.
그래, 그래, 그래.
어, 어, 돈 버시네.
저렇게,
어,
아저씨, 아저씨.
아, 저거 나쁜 놈 아니고 신경 뭐야 이거.
어, 무서워.
저거 한 잔 하고 저거.
어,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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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아유, 저거 아주 나쁜 놈이야 저거.
어, 무서워.
아주 동네 개국이네 저거. 어?
동배가, 동배가. 뭐야? 뭐 뭐야?
뭐.
저거 위에다 타먹는 거 저거 테레비 선전한 거 있잖아 저거.
아, 시원해?
바보 같은 놈. 저게 시얼이냐? 시리얼. 어이구, 무식하네. 있잖아 저거 위에다 타먹자 우리.
아, 그래, 그래.
그래 빨리 네 집이니까 네가 숟가락으로 저거 밖으로 갖고 와.
아, 알았어.
얼른 갖고 와.
매워서,
어, 이름이 왔네.
지금
아, 우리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어서.
그래.
나서
야, 이런아, 너 있잖아 저거 먹으면 호랑이 기운이 나가지고 너 어지럼증도 없어질 수 있어. 그렇게 나와 친구들은 세상 속으로 들어왔어요. 돌이켜보면 우리는 그저 조금 다를 뿐인데 자꾸만 세상은 우리를 불쌍하다고 잘 모른다고 그렇게 시설이라는 곳에서 보호라는 이름으로 살게 했지요. <coughs> 우리는 하루를 살더라도 사람처럼 살고 싶었지요. 우리는 짐승이 아니니까요. 세상에 나와서 힘든 일도 많았지만 그래도 살아봤으니 참으로 행복했네요. 이제는 얼굴도 모르는 부모님 만날 시간이 되었네요. 오늘 밤은 너무 행복하네요.
공연이 끝났습니다.